농촌에서의 비점오염, 왜 생기는 걸까요? 그리고 어떤 게 있을까요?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논의 경우입니다. 논에서 이렇게 울퉁불퉁한 땅이 있으면 모내기를 하기가 수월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땅을 평평하게 고르는 작업인 써레질을 하여 땅을 고르게 되는데요. 써레질이란 써레라는 이 농기구의 이름에서 따온 용어입니다. 이렇게 땅을 고르기 위해서 써레질을 하게 되면 대량의 흙탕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발생한 흙탕물은 곧 비점오염을 일으키는 원인이 돼서 수환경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다음은 밭의 경우를 보겠습니다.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먼저 나지 상태의 땅이 있습니다. 나지라는 말이 생소한데요. 여기서 나지란 나무나 풀이 없이 그대로 드러난 땅을 이야기합니다. 작물이 막 자라기 시작한 초기 상태가 보통 그렇습니다. 그 다음은 농약과 비료입니다. 이 약품들은 생산성이 있는 작물들을 위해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. 이렇게 나지 상태의 땅 그리고 뿌려진 농약과 비료는 비가 오게 되면 토양 유실이나 농약 성분의 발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. 이것이 하천으로 흘러가게 됐을 때 비점오염을 일으켜서 하천의 오염과 수생 생태계 파괴와 같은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. 세 번째, 축산업의 경우를 보겠습니다. 먼저 가축 분뇨의 부적절한 처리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분뇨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고 땅에 그대로 쌓아두면 강우시에 토양에 스며들거나 하천으로 유입돼서 부유물질이 생겨 비점오염을 일으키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. 두 번째는 하천 인근에서의 사육과 방목의 경우입니다. 하천 인근에서 가축을 사육하게 되면 가축이 내뿜는 오염물질이 빠르게 유입될 수 있어 비점오염을 일으키는 데 원인이 됩니다. 그렇다면 농촌 비점오염을 예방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? 이번 시간엔 여러분께 생소한 최적관리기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최적관리기법이라는 용어는 영어를 우리말로 번역해서 나온 것인데요. 줄여서 BMPS는 말 그대로 최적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율을 내서 오염을 예방하는 기법입니다. 감이 안 오실 텐데요. 주변에서 보실 수 있는 대표적인 몇 개 보여드리면서 가겠습니다. 먼저 식생 밭두렁입니다. 사진에 보이는 잔디 같은 것을 말하는데요. 이렇게 밭 중간에 둑을 쌓고 식생을 자라게 해서 토양 유출을 막는 용도로 쓰이게 됩니다.
두 번째는 실트 펜스라는 것입니다. 실트 펜스란 사진처럼 농장 주변에 펜스를 쳐놓은 것을 말하게 됩니다. 펜스를 쳐놓게 되면 야생동물의 침입을 막을 수가 있게 됩니다. 야생동물의 침입을 막게 된다면 야생동물로 생길 수 있는 비점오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, 농촌 비점오염 이해가 되셨나요? 더 많은 내용은 저희 SNS에 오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